울릉도를 친환경 에너지 자립섬으로 조성하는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오는 2020년까지 3,900여억 원이 투입될 예정인데요. 경상북도는 오늘 참여 기업들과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박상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울릉도를 탄소가 제로인 세계 최초의 친환경 에너지 자립섬으로 만들기 위한 첫삽이 떠졌습니다. 이번 사업에는 오는 2020년까지 3,902억 원이 투입되며 기존 디젤 발전 중심에서 신재생에너지로 바꾸는 사업입니다. 1단계로 오는 2017년까지 풍력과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고 에너지 저장 장치를 연계한 마이크로 그리드 시스템을 구축해 디젤 발전을 대폭 줄이게 됩니다. 이어 2단계로 2020년까지 지열과 LNG 발전소를 짓고 연료전지를 도입하면 디젤 발전은 사실상 모두 없어지게 됩니다.
울릉도의 친환경 에너지 설비를 구축하는 것으로 오늘 울릉도의 에너지 자립을 위한 역사적인 첫삽을 뜨게 되었습니다.
경상북도는 내년에 디자인 울릉 연구 용역도 실시해 자립섬의 효율적인 활용 방안도 모색합니다. 또 태하 지열 온천타운, 나리분지 글램핑장 등 지역 여건을 고려한 관광 상품을 만들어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방안입니다.
세계 최초의 친환경 에너지 자립섬 조성에 성공적으로 추진이 되면 울릉도의 청정 이미지를 활용한 관광산업이 활성화가 되고.
이번 에너지 자립섬 조성이 성공리에 끝나면 관련 산업 분야의 일자리 창출뿐만 아니라 운영 실적을 바탕으로 한 기술의 해외 진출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상완입니다.